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은 한국 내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배치에 대해 우리는 한국을 위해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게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국을 돕고 있는 겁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주한미군에 대한 미국의 인식 변화는 트럼프 2기를 준비하는 싱크탱크에서 더욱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최측근들이 참여하는 싱크탱크인 미국 우선정책연구소 AFPI가 현지 시간 9일 주한미군은 미국과 중국의 전면 충돌이 발생하면 중국의 시도를 저지하는 데 핵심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 주한미군 철수 논쟁이 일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향후 국정과제를 제안하는 AFPI는 주한미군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AFPI는 이날 공개한 보고서 미국 안보에 대한 미국 우선 접근법에서 한국, 일본과의 강력한 동맹과 대규모 미군 주둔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해왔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AFPI는 트럼프 1기 행정부 참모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싱크탱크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고위직 후보들에게 국정과제를 제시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AFPI는 중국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 한국과 일본, 쿼드, 오커스 등의 강력한 역내 동맹 구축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주한미군에 대해 3만 명에 가까운 미군은 가공할 만한 한국군과 함께 핵무기로 무장한 북한을 억제하기 위해 한국에 주둔하고 있다며 이 전력은 김정은 정권을 자극해 한반도의 전선을 구축하려는 중국의 시도를 저지하는 데 핵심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미중의 군사 분쟁이 벌어지면 한반도가 휘말릴 가능성이 큰 만큼 중국과 북한을 억제하기 위한 주한미군의 역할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짚은 것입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에서 미 국방부 부차관보를 지낸 엘브리지 콜비가 한 인터뷰에서 사견을 전제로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해 미군을 한반도의 인질로 붙잡아 둬선 안 된다고 주장한 것과 달리 트럼프 싱크탱크로 불리는 AFPI는 차별화된 시각을 내비친 것입니다. 실제 2021년 완성된 평택 주한미군 기지는 현재의 주한미군의 존재 의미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산 주한미군 사령부와 비무장지대 인근인 경기도 의정부 동두천 미 이사단 등을 옮겨놓은 미군의 세계 최대 해외 기지가 됐습니다. 서해 항구까지 갖춘 평택의 위치상 북한의 남침 때 미군의 자동 개입을 이끌어내는 인계철선 역할은 거의 사라지고 명실공히 대중국 견제 전초기지라는 의미가 더 부각되고 있는 것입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은 미국으로서는 제일 서쪽에 중국에 대한 최전방에 주한미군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주일미군 그리고 괌과 하와이에 있는 미군이 안전한 것이고 결국 태평양 전체가 미국 바다가 될 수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정세현 장관은 노무현 정부 때 미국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동의한 것도 주한미군의 역할을 중국을 견제하는 최전방 사령부로 규정했기 때문이라고 짚었습니다. 그럼에도 AFPI는 이날 공개한 외교안보 정책 제언집에서 주한미군과 북대서양조약기구 방위비 분담금 등에 대해 불평등한 부담 나눔이라 표현하며 동맹국들이 공정한 몫을 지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주한미군 지위협정 소파 5조 1항에 보면 주한미군 유지비용을 한국 측에 부담시키지 않고 미국 측이 부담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미국이 선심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주한미군의 시설과 구역을 제공하면 미국이 주한미군 유지 경비를 부담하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미국의 재정적 상황이 악화되고 반면 한국의 경제력이 성장하는 환경 속에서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이 1991년 체결되면서 한국이 주한미군 유지비용의 일부를 분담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보수 성향 싱크탱크인 아메리칸 액션 포럼이 제시한 2016년 미국 동맹국들의 방위비 분담에 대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분담률은 41%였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도 그의 청문회에서 한국의 분담금이 50%가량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이 시설과 구역을 제공하고도 주한미군 주둔의 50%를 담당하고 있는데도 트럼프는 한국을 공짜로 보호해주는 것처럼 말하며 비용을 5배에서 최대 10배나 더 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에는 한국 방어 임무를 넘어서는 미국의 대중 및 대러 군사전략 수행의 비용을 한국이 분담해야 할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주한미군의 주둔 경비를 일부 지원한다는 방위비 분담금의 틀과 취지를 넘어 해외 미군 지원과 주한미군의 한국 영역의 작전 비용을 한국이 대는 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따라서 한국 방어 목적의 주한미군 경비를 분담하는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은 그 취지를 이제 상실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방위비 분담금이 미국 본토 방어가 주임무인 성주 사드기지 공사비와 해외 미군 장비 정비비에도 불법 사용되는 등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의 본래 취지를 미국 스스로 부정해왔습니다. 이제 주한미군의 성격과 임무가 대북방어가 아닌 대중임무 수행으로 사실상 바뀐 상황에서 한국은 주한미군의 경비를 지원해야 할 이유도 법적인 근거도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한미군 주둔비가 인상된다는 의미는 향후 미국의 여러 분쟁에 한국이 휘말릴 가능성이 더욱 커졌다는 말이 됩니다. 특히 미국 국방부가 매년 편찬하는 연례보고서인 미군기지 구조 보고서를 보면 미국이 해외에 가지고 있는 기지의 3분의 2가 글로벌 군사전략상 핵심 지역들로 꼽히는 독일, 일본, 한국에 집중되어 있으나 방위비 분담 규모와 구조에선 확연한 차이가 두드러지는 모양새입니다. 첫째, 미국과 맺은 소파협정과 별개로 거액의 미군 해외 주둔비를 매년 지원하는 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한국과 일본뿐입니다. 두 나라와 달리 독일은 한때 미군 주둔 비용 상당의 미국산 무기나 채권을 사준 적은 있지만 이는 직접 지원과는 성격이 다를 뿐만 아니라 그나마도 1975년 이후 미군의 분담금 성격의 돈을 주지는 않으며 미군에 대한 지원의 대부분은 임대료 및 세금 면제 등 간접 지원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둘째, 비록 미군 주둔비 총액에 있어서는 일본의 지원액이 한국보다 크다고 할 수 있으나 국내 총생산, 즉 GDP를 기준으로 고려할 때 한국은 일본 대비 직접 지원비 비율이 더 높다는 점에서 국가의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국가의 경제력을 감안하면 한국의 부담금이 전 세계 최고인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행정부는 심지어 주한미군의 월급까지 한국 정부에 떠넘기면서 50억 달러, 6조 원의 주둔비를 지불할 것을 요구했던 바, 이는 한국의 2020년 외교 통일 예산 5.5조 원보다도 많은 터무니없는 액수였습니다. 미국이 6조 원을 요구한 근거는 미 국방부가 2019년 발간한 자료에서 주한미군 총 주둔 비용이 5조 2352억 원으로 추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돈을 다 우리더러 부담하라는 것입니다. 주한미군이 한국 군대나 우리가 고용한 용병도 아닌데 말입니다. 6조 원이면 한국인 60만 명에게 해마다 1천만 원씩 나눠줄 수 있는 돈입니다. 미국의 줄바에 한국의 자주국 방역에 더 활용하는 편이 낫기에 터무니없는 말입니다. 미국이 분담금을 뜯어내기 위해 자료를 조작한 가능성도 포착됐습니다. 당시 미 국방부 자료에는 주한미군 주둔비 중 인건비가 약 2조 4천억 원, 운영유지비가 2조 6천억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평화와 통일을 여는 사람들에 따르면 2010년부터 2017년까지 주한미군 운영유지비는 평균 8.2억 달러였고 최대 11억 달러를 넘지 않았습니다. 2019년 주한미군 운영유지비는 11억 6천 달러, 약 1억 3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듬해 미국은 갑자기 운영유지비를 두 배로 늘려 2조 6천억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한국에 더 많은 주둔비 지원금을 뜯어내기 위한 자료를 조작했을 가능성이 농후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은 우리 세금으로 미국 국경 장벽 건설에도 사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019년 9월 미국은 멕시코와 국경 장벽을 건설하는데 주한미군에 배정된 예산 845억 원을 전용하기로 했습니다. 미 의회가 국경 장벽 건설 예산을 승인해 주지 않자 주한미군에 배정된 돈을 뺏은 것입니다. 이 돈은 경기도 성남에 있는 전시지휘통제소 시피탱고와 전북 군산기지의 무인기 격납고에 배정된 예산입니다. 그럼 미국은 이곳에 들어가야 할 돈을 어떻게 메꿀까? 각종 언론에서 미국은 이 돈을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분으로 충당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말로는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이지만 사실상 우리 세금으로 미국의 국경장벽을 건설하는 셈이었습니다. 주한미군은 현재 지원금을 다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평통사에 따르면 2018년 12월 기준 집행되지 않은 주한미군 주둔비 지원금은 다 합쳐 2조 원가량입니다. 당시 주한미군 분담금 2배에 달하는 돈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돈으로 미국은 자국에 필요한 예산으로 쓰면서도 남은 금액으로 이자놀이도 했습니다.
뉴스타파 2014년 보도에 따르면 주한미군은 신한은행에 모아둔 주둔비 지원금을 예치해 이자를 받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가계대출 이자를 내면 그 돈이 다시 주한미군 손에 쥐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평통사는 당시 주한미군이 이자놀이로 착복한 소득이 최소 3천억 원 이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주한미군이 주둔비 지원금으로 이자놀이를 하는 것은 한미 소파 7조 영리활동 금지 규정 위반입니다. 주한미군은 우리가 준 지원금을 토해내야 합니다. 트럼프가 주둔비 지원금 인상을 요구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작전지원비입니다. 전략자산이란 항공모함, 핵잠수함, 전략폭격기 같이 상대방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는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 미국은 이 전략자산에 대한 한반도 전개 비용을 우리가 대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의 전개 비용이야 그렇다 쳐도 이 작전 지원비에는 미국이 중국과 대결하기 위해 남중국해에서 하는 항행의 자유작전 비용과 미국이 이란을 견제하기 위해 하는 호르무즈협의체 비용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이 이란 중국과 싸우는데 우리더러 물주가 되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국과 이란, 미국과 중국의 분쟁에 끼어들어서 좋을 게 없으리란 건 명백합니다. 미국을 위해 전 세계에 돈을 뿌려가며 적국을 양산하는 꼴입니다. 사실 한국과 미국이 맺은 주한미군 주둔비 지원금 특별협정에도 주한미군의 비인적 주둔비의 일부를 부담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에게 인건비를 떠넘길 어떤 근거도 없는 것입니다. 작전지원비 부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미상호방위조약은 한국 방어로 범위를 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남중국해나 호르무즈협의체 같은 작전지원비를 지원하는 것 자체가 한미상호방위조약 위반이라는 말입니다. 미국이 주한미군 주둔비 지원금을 인상하라고 요구하는 자체가 한미 합의 위반이자 심각한 외교 전횡입니다. 이럴 거면 협상은 왜 하고 합의는 왜 맺을까요? 미국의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은 돈은 돈대로 뜯어가고 안보는 안보대로 해치게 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한국은 미국의 여느 국가들보다 매우 높은 대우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분담금에 있어서 너무 많은 돈을 지불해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소파에 근거하여 주한미군 주둔을 위한 제반 무상 지원, 토지 무상 공여, 기지 주변 정비, 각종 세금 면제 등만 해도 3조 원, 카투사 병력 지원과 평택 험프리스 기지 건설 비용 부담 등도 10조 원을 넘나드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지난 10년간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구매한 무기 도입 비용만 27.6조 원 244억 달러에 달합니다. 한국의 세금이 주한미군에 줄줄 새고 있었습니다. 이제 주한미군은 거꾸로 주둔비를 내든 철수하든 한 가지를 골라야 할 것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